대한민국 국권 회복을 위해 일제와 맞서다 추방당한 미국인 헐버트 박사의 서거 육십육 주년을 기념하는 추모식이 지난 십이일 백 주년 선교기념관에서 열렸습니다. 외국인으로서는 처음으로 건국훈장 독립장을 받았는데요. 각계 인사들을 비롯해 구민들은 물론 헐버트 박사를 떠올리는 많은 분들이 함께했습니다. 최보슬 기자가 전합니다.
천구백오십 년 외국인으로선 처음으로 건국훈장 독립장을 받은 호머 헐버트 박사의 서거 육십육 주기를 기념하는 추모식이 지난 십이일 백주년 선교기념관에서 열렸습니다. 사단법인 헐버트 박사 기념사업회 주관으로 열린 이날 추모식에는 서울지방보훈청장, 광복회장, 각계 인사, 시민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해 경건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됐습니다. 먼저 국민의례와 내빈들의 추모사가 이어졌으며 특히 중부해양경비안전본부 관현악단의 아리랑 연주는 잔잔함과 경건함을 한층 더했습니다. 헐버트 박사는 천팔백육십삼 년 미국 버몬트주에서 출생해 이후 스물세 살의 나이로 대한제국 왕립영어학교인 육영공원의 교사로 내한했습니다. 당시 우리나라의 교육 분야 총책임자 및 외교 자문관으로 고종 황제를 보좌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추모식을 함께한 이들은 한국의 문명 진화와 독립을 위해 일생을 바친 헐버트 박사의 거룩한 한국 사랑과 참된 가치관을 되새겼습니다. 마포투데이 최보슬입니다.